별 김수현, 김새론과의 열애설 부인, 공식 입장 발표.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국제연예뉴스, 한국 스타 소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배우 김수현과 고, 고, 김새론과의 관계를 둘러싼 루머에 대해 뜨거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배우 김수현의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는 김수현과 고 김새론의 열애설과 관련된 루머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소속사 측에 따르면 김수현과 김새론은 모두 성인이 된 이후인 이천십구 년 여름부터 이천이십 년 가을까지 교제한 바 있으며 김수현이 미성년자인 김새론과 사귄 적은 없다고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이전에 한 유튜브 채널에서는 두 사람이 이천십오 년부터 사귀었다는 주장을 제기했으며 당시 김새론은 십오 세였습니다. 그러나 김수현 측은 이를 전면 부인하며 공개된 사진들은 모두 김새론이 성인이 된 이후에 촬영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김수현이 김새론의 칠억 원 채무와 관련되어 있다는 주장에 대해서도 사실이 아니면 재정적으로 어떠한 부담이나 압박을 가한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김수현은 허위 사실 유포로 인해 많은 대중적 압박에 직면해 있으며 명예를 지키기 위해 루머 유포자들에 대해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공식 입장이 발표된 직후 한국과 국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엇갈린 반응이 나왔습니다. 일부 팬들은 김수현에게 동정과 지지를 보내며 그가 터무니없는 루머에 휘말린 피해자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화제작 드라마 눈물의 여왕, 퀸 오브 티어즈로 복귀한 시점이라는 점에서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더쿠, 네이트, 트위터 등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다음과 같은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사과해야 하나요? 김수현은 사생활을 철저히 지키는 배우인데 존중받아야 해요. 이름도 모르는 유튜브 채널에서 나온 루머 하나가 톱스타 인생을 흔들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아요. 하지만 일각에서는 김수현 측이 과거 김새론과 교제한 사실을 인정한 것은 현재 민감한 사회 분위기 속에서 다소 위험한 선택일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보다 명확한 증거 제시가 필요하다는 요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의 주요 언론사인 디스패치, 스포츠조선, 코리아헤럴드 등도 이번 사안에 관심을 보이며 취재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열애설 보도로 유명한 디스패치는 현재까지 관련 사진이나 새로운 정보를 추가로 공개하지 않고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오순희 익명 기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유튜브 매체의 윤리성에 대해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보도와 의심 부추기기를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증거 없는 정보 확산은 연예인에게 심각한 법적 심리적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오일 발표된 공식 성명에서 골드메달리스트는 허위 사실을 유포한 유튜브 채널, 블로그, 에스엔에스 계정 등에 대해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수현의 법률 대리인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명예훼손, 허위사실 유포, 인격모독 등 혐의로 일부 개인 및 단체를 고소했습니다. 모든 허위 루머 유포 행위는 한국 법률에 따라 엄중히 처벌받을 것입니다. 특히 연예계에서는 더욱 철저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한편 김수현은 김지원과 함께 출연 중인 드라마 눈물의 여왕 홍보 활동에 여전히 참여하고 있으며, 이 작품은 국내외 시청자들로부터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첫 주 방송에서 인상적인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스캔들이 그의 이미지에 다소 영향을 줄 수는 있으나 현재처럼 투명하고 전문적으로 대처한다면 대중의 신뢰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김수현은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드물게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팬 여러분의 사랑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지난 며칠은 정말 힘들었지만 저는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저를 믿어주세요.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입니다. 짧지만 진심이 담긴 이 메시지는 전 세계 팬들로부터 수만 건의 좋아요와 응원 댓글을 받았습니다. 김수현과 김새론을 둘러싼 이번 사건은 연예계에서 뉴스와 루머, 관심과 사생활 침해 사이의 경계가 얼마나 불안정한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연예인들은 여론과 미디어의 압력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현실을 피할 수 없지만 그들이 어떤 태도로 맞서고 극복하는지가 더욱 중요합니다. 이번 사건의 향후 전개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